조직의 미션과 비전을 설정하고 조직의 성과를 도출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우리는 기획정책과입니다.
국토지리정보원의 브레인 기획정책과입니다.
기획정책과입니다. 국토지리정보원은 고산자 김정호의 후예들이 모여서 21세기 대동여지를 만드는 국가기관입니다. 주요 업무는 우리나라의 정확한 측량 기준점을 설치 관리하고 수치지도와 항공사진을 제작해서 자동차의 내비게이션이나 인터넷 지도 등의 지도 서비스를 제공하고 응급 지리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획정책과는 기관 운영에 필요한 예산 편성을 비롯해 조직 운영을 총괄하고 있고요. 기관 운영 성과관리 및 평가 대응 등 책임 운영기관 업무를 전담하고 있습니다. 또한 공간정보와 관련한 국제협력 업무 및 법령도 운영하고 있으며 기관의 홈페이지 관리는 물론이고 우리원이 생산한 지도나 항공사진 등 공간정보 데이터를 국토공간정보 시스템에 저장 관리하는 것도 저희 몫입니다. 이러한 업무를 기획조정팀, 국제협력표준팀, 법무제도팀, 정무관리팀 이렇게 4개 팀 총 15명이 기획정책과 구성원들이 책임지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나라 모든 시민들은 지금 지도 어플리케이션이라든지 휴대폰을 통해서 언제 어디서나 내가 어느 곳에 지도상에서 위치하고 있는 것들을 당연하게 정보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정보들이 개발도상국이라든지 저개발국가에서는 사용되지 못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러한 것들을 저희가 기술 전수를 통해서 그러한 나라들의 인프라를 개발을 시켜주고 자연스럽게 이러한 정보들을 그 나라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저희의 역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유라시아 지역의 첫 번째 신규 ODA 사업이 승인된 것을 꼽을 수 있습니다. 공간정보 분야에 있어서 유라시아 지역의 측량 시장이 개척된 첫 번째 사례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로 인해 우리나라 우수한 공간정보 기업들이 해외 진출을 하는데 우리 국토지리정보원이 큰 도움을 주었다고 생각합니다.
공간정보 통합관리 시스템 및 전산자원을 운영하고 있고 전반적인 정보보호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시티 그리고 자율주행차 등 신산업의 기반이 되는 공간정보가 점점 중요해지고 있기 때문에 시스템을 안정적으로 운영하고 고도화하는 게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저희 원내 직원이 공간정보를 관리하는 것뿐만 아니라 대국민에게도 제공되기 때문에 시스템에 대한 안정성 및 데이터의 관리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 법무제도팀에서는 공간정보 산업의 기초가 되는 각종 기준과 절차들을 운영을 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공공기관과 지자체 등에서 하는 측량은 공공측량으로 분류가 되는데요. 이런 공공측량 성과는 각종 행정서비스와 각종 의사결정의 기초자료가 되는 중요한 성과이기 때문에 품질이 확보가 되고 일정한 규격이 유지가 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BTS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Best Team of Special Information의 약자인데요.
공간정보 산업 생태계에 있어서 주춧돌과 같다고.
저희 팀은 서포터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과나 다른 팀에서 만든 이제 공간 정보를 원내 직원들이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도록 시스템 운영을 안정적으로 하고 고도화하는 데 노력할 것입니다.
불확실하고 변화가 심한 환경에서 미래의 변화에 대응하고 준비하기 위해서는 기획정책과의 업무가 매우 중요합니다. 앞으로도 직원 상호 간 신뢰와 소통을 바탕으로 조직의 생산성을 높여 53개 책임운영기관 중에 최우수 기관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